운전이나 한번 해볼까? <laughs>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오, 오야지.
피카츄?
아, 편안. 네, 기본 오 고도에다가 일부터 십까지의 랜덤 숫자를 뽑아서 도합 그렇게 만큼만 예, 고도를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예, 나온 만큼 정확하게 고도를 하시면 됩니다. 나는 무난하게 한 구 고도 정도? 미친 씨, 꽉꽉 채웠네. 고봉밥이야? 다 다음 보라. 어? <laughs> 야, 파랑 노랑 다 가자! 십 한 번 더 가자! 아, 노잼. 다 같이 가 그냥. 노, 노랑도 가. 야, 나이스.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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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갈 수 있었는데. 와, 까비. 아, 오늘도 목재를 육십 개를 고도로 박아야 되네. 어? 오, 잠깐만. 오늘 드디어 십오 고도인데 십오 고도면은 저번처럼 레일리 또 두 개 떠주지 않을까? 이번에야말로 키미각 아님? 레일리 두 개 먹고 나루토를 먹으면 돼요. 나 방금 뭔 소리 했냐? 정신 나간 소리 아니었지? 어? 잠깐만, 누가 아까 공룡 존나 나와서 오늘 내, 네코네코 넨네코넨 갈 거라던데. 아, 잠깐만, 그림 이상하다. 아, 잠깐만, 이러면 남이전설 가는 게 맞는 판단인가? 가려고 했는데. 판단을 잘해야 되는데 나전을 가는 순간 좀 꺾기가 힘들거든요. 아이, 모르겠다. 가자. 나전이 맞는 것 같아. 나전 정배임. 희귀함? 나는 진짜 이걸 찍는 게 맞을까? <laughs> 오늘 드디어 알았다. 오늘 이거다. 버영 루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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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방무댐 올방각이다. 이거 올방. 고도에서 내가 볼 때 오늘 까꾸만 한 네 개 나올 것 같아. 일단 나전 가. 이거 나전이 맞다. 방무댐 딱대. 나전 찍었다. 빠꾸 없다 이제. 이러고 나초할 것 같다고? 나는 이, 이러고 거불 보영 간 다음에 카르컨 하고 있을 것 같은데. 루초였네요. 그냥 루피 전설이나 찍을걸. 나는 뭔 나전을 갔냐. 자, 갑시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가자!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별론. 아이, 아이, 그래, 희귀함 세 개는 뭐. 이러고도 팔 고도가 남았어. 어느 세월에 하냐.
여러분들 아직 고도가 남았습니다. 무려 팔 고도나요. 그 팔 고도면은 패가 어떻게 또 바뀔지 몰라. 이게 대격변 수준이야. 목재 서른두 개 남았다고? 아이씨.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에휴, 몇 번 했냐 나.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오? 레일이상. 인생의 고도! 오. 레블 가자고요? 안 간지 좀 되긴 합니다, 레블이. 근데 레블 갈 거면은 목박해야 돼. 레블 보형 가려면 목재 진짜 장, 지금 장난 없어요. 그리고 이제 슬슬 사십 나가 코앞이라서 무언가를 조합을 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이제 내가 내 라인이 안 막혀. 일단 고도 한 번만 더. 지금, 지금 삼 고도 남았지. 인생의 고도! 남은 고도는 저 두 번 남았는데 두 번 다 토큰 먹고 합쳐가지고 불고리 먹겠습니다. 인생의 고도! 좋아. 인생의 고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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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건데? 이거 여기서 나루토 먹고 보상해서 레일리 전설 먹어가지고 키초 미나토인데? 아 진짜 한 번쯤은 가보고 싶다. 아, 씨. 나무 누가 주냐고요? 당연히 못 가죠.
오야지.
일단 나이트메어 그냥 가야겠습니다. 이거 루초를 가든 뭘로 가든 가긴 가야겠네요. 루초 보형이냐 루초 아니 레블 보형이냐 를 확실히 정해야 돼요. 레블 보형으로 가자고요? 레블 보형에 대한 민심이 좀 많은데? 그럼 솔직히 목박해야 돼요. 그럼 그냥 목박합시다. 목박하고 레블 보형 쪽으로 노려서 나이트메어를 지금 찍죠. 스토리가 지금 개 난리 났는데? 그거 아세요? 저는 아직도 목재를 열 개나 갚아야 됩니다. <laughs> 레블 조합하는데도 열 개 들어가는데 열 개를 또 갚아야 돼. 검은 다리 두 개 나온 건 참 잘 나온 거였네. 영왕 실버즈 레일리.
若い芽を摘むんじゃない。これから始まるのだよ。
자, 레블 스펙은 이제 간단하게 기본 공격 스플 데미지 물댐 딜러입니다. 물댐 딜러고 공속 사십오 퍼센트 오라랑 기본 반각 이십 각, 그리고 이제 마나 스킬 달려있고 마나 스킬에 아머 브레이크 효과 있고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기본 반각이 오 각 더 늘어나면서 어, 추가 스킬들이 생기고, 이제 핵심으로 볼게 영 점 팔 퍼센트 확률로 적 유닛을 아군으로 바꿔서 그걸 판매해서 위습을 불릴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일단 보잡 하려면은 하...
이완코그 조합. 비싼데 너프까지 먹었어. 자, 뭐 버형 기본 스펙은 이제 뭐 반각 삼십 각, 그리고 이가임 이십오 퍼센트에다가 이 소환하는 몹 중에 이완 히든까지 있어서 총 반각 삼십, 사십 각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사십 각으로 보면 되고, 공중 공속 오라를 넣어줄 수 있어서 서포터 캐릭이죠. 거기다가 이제 어, 소전노라는 스킬 쓰면은 어, 공중 공속 오라가 증가합니다. 총 다섯 번 가능해요. 레벨이 지금 스풀 데미지라서 조합은 괜찮은데, 아, 이거 스턴하면 스턴하고 반각하고. 하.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파랑은 샹크스 초월, 보라는 부룩 초월, 그리고 노랑은 크제의 어, 초초. 지금 현재 보상에서 제일 맛있는 건 마르코입니다. 마르코 나오는 순간 바로 그냥 힘불. 아 진짜 제발. 오, 레포 레포 레포숨 레포숨. 아 이러면 보자 바로 해결. 여기서 그러면은 단번에 힘불을 바로 가버립시다. 이 대결 내가 끝내주지. 육화 영 각이다. 뭐 남았지? 행콕 가야 되고. 뒤졌다. 라인 다 찢어준다. 야무지다. 어? 지금 이제 다 팔고 그냥 파랑이나 도와주죠. 아 스턴이 안 세야 돼. 스턴이 안 세야 돼. 생각해보니까 내 스턴이 그거밖에 없구나. 힘불하고 지금 저 뭐야 소환하는 거밖에 없구나. 하지만 세기 전에 빛보다 빠른 속도로 다 녹인다. 압도적인 육화의 차이가 보이십니까? 딸피가 많아. 우리 이거 이거 각 보니까 어째 이인 이인 영각인데? 풀삭 들어갑니다. 세지마 세지마 세지마. 안 세기만 하면 돼. 추랑 한번 쓰고. 저는 영. 어 잠깐만. 어? 뭐야 졌어! 아니 잠깐만. 어? 졌어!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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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져? 아 존나 예술적으로 짰는데.
まったくいい人 生だった。
자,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